안녕하세요, 세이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짠! 크리스피 도넛이에요. 이번 신메뉴로 리얼 스트로베리 더즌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만 팔천 원인데 이렇게 여섯 가지의 딸기 도넛 그리고 여섯 개의 오리지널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만 먹으면 진짜 달잖아요. 그래서 준비한 게 소주와 그리고 오랜만에 아메리카노. 아메리카노 소주 제가 큐 앤 에이에서 한번 진짜 맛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오늘 아메리카노 소주랑 같이 먹을 겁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커피는 꼭 단맛 나는 거 말고 그냥 블랙커피로 준비하세요. 아, 음, 맛있다. 커피 향이 나면서도 술 맛이 나니까 진짜 이런 베이커리류 드실 때 케이크나 이런 거랑 소주 드실 때 진짜 괜찮습니다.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. 뒤로 <laughs> 딸기잼, 딸기 필링이 나왔어요. 맛있는데 딸기 필링이 자꾸만 앞뒤로 새어나와가지고 먹기가 좀 불편하네요. 아, 음.
진짜 달다. 요거, 요거는 하나밖에 없네요. 음. 여기는 초코 필링이 들어있어요. 잠깐만. 아, 진짜 옷에 지금 다 묻었어요. 짜증나. 요거 위에 뭘까? 치즈케이크 큐브 이런 걸까요? 맞는 것 같은데요? 음. 이게 요렇게 생긴 거거든요. 저는 좀 이렇게 목 막히는 도넛 맛을 좋아해요.
음. 아우, 목 막혀. 아우, 나 김치 먹고 싶다. 이제 마지막으로 리얼 스트로베리 더즌 중에서 제가 먹어보, 먹지 않은 도넛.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그쵸? 너무 달아가지고 물려서 그렇지 맛은 있어요. 자, 막잔합시다. 자, 오늘 이렇게 몇 가지의 <laughs> 크리스피 도넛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랜만에 저도 크리스피 도넛을 먹으니까 처음에 딱 두세 개 먹었을 땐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이 리얼 스트로베리 더즌은 굳이 그냥 기존 도넛들과 뭐가 다르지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비주얼은 진짜 이쁘잖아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